안녕하세요. 다나성형외과 박재현 원장입니다. 오늘은 다나가 어떠한 투자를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수술에서 제일 중요한 건 사람입니다. 사람. 장비보다는 사람인데요. 저희 유승인 원장님은 저랑 13년째 같이 수술을 팀으로 하고 있고, 저희 수술팀장님의 경우에는 저를 처음 만난 게 횟수로 이제 20년 됐네요. 눈빛만 봐도 알죠. 오늘은 저희 병원의 이제 장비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완벽주의자 성격을 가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저희 병원에 심지어는 그 설계 도면도 제가 다 직접 그렸고요. 인테리어 하시는 사장님께서 본인이 성형외과 인테리어 20년 했는데 도면 그리는 사람 처음 봤다고 했거든요. 저는 제가 다 수치 재가지고 문 사이즈부터 복도 폭, 수술실 모양, 그 다음에 수술 침대의 방향, 위치 등까지, 그 다음에 동선, 샴푸실의 위치, 방향, 이런 거 제가 다 할 정도로 집요한 면이 있죠. 좀 완벽주의적인 면이 있는데 오늘은 그런 거 빼고 여러분들의 수술에 이제 이루어지는 장비와 시설, 기구에 대한 투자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걸 하고 있는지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수술의 과정의 흐름대로 제가 이제 조금 말씀드리려고 해요. 자, 수술실에 처음 들어오게 되면 저희는 앉아서 채취를 하는 병원입니다. 여러분들이 수술 침대이자 의자, 이제 이 의자가 침대로 변형이 되거든요. 근데 그 의자에 앉게 돼요. 그리고 이마를 지지하게 됩니다. 그라퓨트라고 부르는 이마 비절개 수술용 이마 지지대가 있거든요. 이거는 이 침대 세트를 두어 대 사면 이제 억이 넘어가는, 억대가 넘어가는 초고가 수술용 침대와 이마 지지대이고요. 이거는 세계에서 거의 유례가 없이 비절개 수술 전문용으로 제가 연구하고 설계를 해서 만들어낸, 개발해낸 수술 침대와 의자입니다. 물론 에이스 침대는 아니잖아요. 수술용 침대가 그런 거는 아니지만 수술하는 사람과 이 수술 모발이식에 필요한 어떤 포지션과 이런 거에 연구를 해서 제가 설계를 할 때 어떻게 했냐면, 환자분의 키가 140cm부터 200cm까지, 의사가 140cm에서 제가 183이거든요. 키가 2m인 의사가 140cm 환자를 수술할 수 있도록 설계를 해서 만든 거고요. 이렇게 해도 수술이 워낙 긴 시간이기 때문에 힘들어 하시는데, 이게 없다고 생각해 보면 진짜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정도로 저희 병원의 이 수술 침대 의자는 너무너무 우수하다라고 자부하고요.
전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수술 침대와 의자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아예 없거든요. 이런 게 비슷한 것도 없습니다. 이 비슷한 거를 트리벨리디가 좀 개발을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저희 거보다는 훨씬 비인체공학적이고 수술 효용성이 떨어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루페라고 부르는, 제가 이거는 다음에 한번 루페 한번 모아서 영상을 한번 찍어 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한번 모아서 찍은 적이 있는데요. 그때보다 루페가 훨씬 더 많아져 가지고 의사의 눈이잖아요. 눈. 이 눈이 얼마나 중요한데요. 근데 눈을 환자 타입별로, 수술 자세별로 얼마나 다양하게 우리가 루페를 많이 가지고 있고 제가 많이 가지고 있고 투자를 하는지 한번 영상을 찍어 드리겠습니다. 루페는 또 이 상황별로 맞게 루페를 쓰라는 거를 논문에 모발이식 수술의 인체공학에 대해서 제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또 논문을 쓴 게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이 ergonomics라고 합니다. 이 인체공학이라는 거를, 모발이식 ergonomics에 대해서 교과서나 이 논문 투고 요청이 굉장히 많습니다. 거기까지 연구를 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근데 거기에서 이 수술 포지션별로 이 루페 확대경을 다르게 사용해야 좋다라는 내용까지 제가 썼던 적이 있거든요. 루페를 제가 가지고 있는 게 하나, 둘, 한 7, 8개 이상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루페를 <laughs> 가지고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